말구님 제발 주작 서버로 신규 유저 오지 말라고 하지 마세요. 진짜 요즘 신규 유저 많이 없어요. 아 근데 형사 때문에 똑같은 거예요. 제가 그 청룡 서버 형님들한테 혼났던 것처럼, 봉황 서버 형님들한테 혼났던 것처럼 주작 서버 형님들한테 혼나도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예, 신규 서버 오지 말라고 할 거예요 저는. 그렇지. 용산에 호구 한 명 줄여야지. 한 명이라도 줄여야지. 이런 장사꾼 개새끼 다 족쳐야지. 아니 거상 자체가 신규 유저가 없어요. 그렇지. 복귀지. 복귀가 신규지. 그냥 거상은 그냥 뭐 신규 없지. 복귀가 신규지. 근데 네가 뭔데 특정 서버 오지 말라 가라 하냐. 아니 내가 뭔데가 아니라 그냥 나는 뭐지, 내가 보고 느낀 거 그대로 토대로 그냥 말군이 서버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그냥 신규, 그냥 주작 서버 오지 마세요 이렇게 말한 것 뿐이에요. 내가 뭐가 돼서 된 것 마냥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오케이? 또 곧 싸우겠다. 아니야. 아니 그냥 말한 거야.
다 필요 없어. 아 자꾸 백호서버 추천하면 심장이 팔꿈치 반대로 접어버린다.
나는 진짜로 백호 서버 추천 많이 해. 진짜로 백호 서버가 시세가 좋아. 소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자기 하고 싶은 서버 알아서 찾아가. 그래. 아 진짜 저건 맞아요. 지금 박선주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용산 서버 갈 바에 백호가 낫지 하시는데, 이게 애초에 백호가 나쁜 서버가 아니라 그냥 게임 시세 자체로만, 그냥 시세 자체로 보면 백호 서버가 낫다니까. 신규 유저 복귀 유저 하시. 미안해 백호 형님도 미안한데, 아, 형님도 서버가 씨발 존나 좋은 거 어떻게 시세가 한번 알아보든가. 시세 좋다고 백호.
하민 엄마님 별풍선
그러면 특정 서버가 이렇다 하고 끝내면 되는 거야. 가라마라 언급하는 게 아니고. 아니 가라마라 언급하는 게 아니라 그럼 내가 가라고 해서 거길로 가면은 그것도 그 사람의 호구 아닙니까? 아니 존나 저 사람도 웃긴 게 선생님도 이상한 거예요.
말구야 조영상 일단 뺐다.
너 사람 안 돼? 그래서 못 찾겠어.
11년 만에 복귀하는 서버는 백호섭으로 가면 되는 건가요?
와 너무 선비가 많아. 11년 만에 복귀하시면은 백호 서버로 가면 되냐고요? 아니 지금 말 나온 김에 서버 시세 한번 볼게요.
끈끈이맨님 별풍선 4개 던졌습니다.
그냥 팩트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내가
왁구 1인자 광보검님 40분 넘었는데 막타절이나 받으러 가시죠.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팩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봐. 저랑 약간 의견 차이가 좀 있으신 선생님 잘 보세요. 이참에 좀 비교 제대로 해보라고? 봐봐. 일단은 내가 서버 선택하는 거 기준 그냥 지금 그냥 말 나온 김에 그냥 정하자. 야, 말 봐봐. 첫 번째.
근데 팩트로 말하자면 니네 그거 물어볼 시간에 니들이 알아보고 하면 안되냐.
일단 서버 선택 기준 첫 번째. 무자본이면 노가다 템 시를 보고 가기. 예를 들어 유명계. 거상 처음 시작하면은 맨 처음부터 노가다 할 수 있는 아이템 뭐야? 유명계야. 각종 퀘템들, 근원 선조서, 그렇지. 이런 거 보고 가. 무자본이면 알았어? 근데 만약에 현질로 하면 뭐야? 캐시 비율 보고 가고, 그리고 캐시 비율이 존나 비싸면 템값도 비싸게 돼 있어. 근데 캐시 비율이 싸면 템값도 싸. 그러니까 캐시 비율이 만약에 비싸다고 해서 그냥 이것만 보고 가지마.
캐시 비율, 템값 이거 같이 봐야 돼. 캐시 비율이랑 템값도 같이 봐야 돼. 용병값. 템값이 존나 싼데 용병값도 겁나 비쌀 수가 있어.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같이 보고 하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 또 하나.
하민엄 엉그리님
초반에 보통
조언해달라고 했냐?
별풍선 4개
아이템을 뭘 주로 사냐?
조신하게 사냥이나 해.
던졌습니다. 서버 선택하고
조용히 해봐.
씨발놈아.
싶으면 말투 보는 건 비추임 고노답이라 태환 이상준이나 브이엔젤 이런.
초반에 뭘 주로 사냐? 조용히 해봐. 초반에 뭘 주로 사냐? 조용히 해봐. 초반에 뭘 주로 사냐? 조용히 해봐.
갸스끼네요.
초반에 뭘 주로 사냐? 보통 청룡부, 호선의 인형, 물정령, 막 이제 이런 거 캐시비를 연결되죠?
저는 관찰자의 뜻.
음양사 250짜리 시세, 청룡부 싸고, 호선의 인형 싸고, 물정령 싸고, 음양사 싸고, 이런 서버는 없어. 청룡부 호선의 인형 싸면은, 템값이 싸면은 음양사가 겁내 비싼 서버가 또 있어, 또. 이렇게 달라. 무자본이든 현질러든 일단은 이런 거 시세는 보통 이거 알고 가는 게 좋아. 진짜 고현질러면 바로 기린값 먼저 보겠지.
하민 엄마님 별풍선 5개 던졌습니다.
근데 하지만 일반적으로 10만원 지르고 가면 호선인형 이런 거 산단 말이야.
아니 말코빡대가라 그동안 니가 설명한 영상 있는데 그거 쳐보라 하면 되지.
광탈출 사나.
이 새끼 대가리 안 돌아가네.
조용히 해봐. 내가 알아서 할게. 하민이 엄마 말이 왜 이렇게 말이 이렇게 심해. 나중에 하민이 엄마 아니 씨부레 이 새끼 대가리 안 돌아. 말 언어 왜 그래. 그 따님이 들으면 어떡하려고. 하민이가 씨발 듣고 뭘. 하민이 엄마 말 좀 이쁘게 해. 18.3. 그러니까 어느 하나가 비싸면 어느 하나 또 싸. 그러니까 봐봐. 단순히 청룡부 시세만 봤을 때 뭐야 현무 서버 생각 비싼데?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또 현무 서버는 또 호선이 싸. 이런 식으로 가는 거라고. 근데 또 현무 서버 캐시 비율도 봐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맞물려서 봐야 돼.
딸꾸야님 별풍선 5개 던졌습니다. 야 닥치고 사냥이나 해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청룡부 5.7에다가 호선형 20억에다가 캐시 비율도 1대 2.45로 존나 준수하고, 그리고 음양사 3.2. 신수섭 중에서 가장 비싸지만 그래서 청룡부 5.7이라는 압도적인 존나 싸고 캐시 비율도 지금 나쁘지 않아. 쭉 뭐 싼마 존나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애초에 제일 좋은 게 호선의 인형 유저들이 보통 돈벌이 하는 용도가 심연의 정수 시세랑 근원 본단 말이죠. 근데 근원 시세가 좀 괜찮아. 예. 근원 시세랑 선저석 시세 괜찮아. 이런 거 노가다. 내가 노가다 할 것들 돈 보면은 괜찮다고. 그리고 중요한 건 심정 시세가 100호가 제일 높았어요. 아까 4,400. 호선인형 유저분들이 보통 캘 때가 이제 심정이나 이런 거 캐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아. 주작 한번 볼게요. 주작. 왜 주작이 용산 서버라는 건지 볼게. 주작은 일단 호선형이 겁나 비싸. 제일 비싸. 23억이야. 근데 내가 봤을 때 3억 정도 나쁘지 않다고 봐. 청룡부 7억. 준수한 가격이야. 이 정도까지는 볼만해. 그리고 캐시비율도 높아. 2.7이야. 나쁘지 않아. 캐시 지르고 하면은 그나마 이 정도 비싼 건 이해가 돼. 맞지? 음양사 2.98 나쁘지 않아. 다 나쁘지 않아. 기린의 근원 1300. 이제 호성딱 지치면은 근원 캐러 간단 말이야. 그러면 기근 1300. 나쁘지 않네. 주작 서버 나쁘지 않아요. 예. 지금 20만원 정도 지르실 분들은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이거. 근데 호성딱은 기대하지 마. 주작도 호성딱 사람 존나 많으니까. 예. 도시 서버는 굳이 호성딱 유저분들은 20만원 지르고 오기에는 좀 애매하다 이거지. 시세로 봤을 때 20만원 지르고 올만해. 하지만 인구가 존나 많아서 호성딱 못해. 그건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굳이 호성딱을 못하니까 보통 이제 어디로 차선책으로 많이 빠지냐면 심연의 정수 캐러 많이 간단 말이야. 목마 잡으러 가지. 뭐 이런 거 가는데 굳이 만약에 백호나 주작이나 둘 중 하나 갈 거면 백호 가라고.
후끈후끈한님 별풍선 5개 던졌습니다.
백호가 심정 제일 비싸니까. 이것도 한번 보자. 그럼 만약에 이제 내가 존나 고과금러야. 기린 그냥 냅다 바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기린 질러버릴 거야. 기린 지르면 이제 이거 봐야지. 신수 세트 봐야지.
신세 때 보면 이제 청룡 서버가 제일 69억에 제일 싸잖아. 그럼 청룡 서버 기준으로 볼게. 청룡 서버 69억이야. 신수세 존나 싸고 좋아. 괜찮은 것 같아. 기린 바로 나와. 그리고 음양사가 250명에서 청룡 서버 3억이야. 아니 준수해. 그리고 봉돌 1.21. 봉돌 시세를 왜 봐야 되냐면 고깃불값 가야 되거든요. 아, 내가 고깃불값을 내가 안 적어놨나? 아, 고깃불 여기 있네. 아, 고깃불 여기 있다. 고깃불이 청룡 서버 32억. 좀 비싼 편이에요. 예, 비싼 편이고. 그리고 청룡부도 8.7. 좀 비싼 편이야. 전체적으로 다 비싼 편이야. 서버들에 비해서. 그리고 청룡 서버 이제 보통 그 저기 뭐지? 그 기린으로 노가다를 하거나 아니면 뭐 보통 할 때는 그런 실제로 뭐 근원도 캐고 목마도 캐고 뭐 기린으로 뭐 잡지? 기린은 노가다는 하진 않아. 근데 기린으로 나는 돈벌이 뭐 했지? 나는 얼음나무 얼라 잡아갖고 물에 정숙했거나 화염거인 잡아서. 근데 기린은 노가다 보통 근원 캘 건데 청룡 서버에서 만약에 기근 노가다 한다 뭐 이렇게 하면 좀 아무 별로죠. 존나 싸요. 다 그런 시세들이. 그러니까 청룡 서버는 템값도 비싸고 캐시빌도 비싸고, 근데 반대로 또 노가다 템들은 존나 싸요. 내가 노가다에서 벌 게 없는 거야. 사실상 근데 좋은 거는 백호가 제일 나은 것 같아. 기근이 1,000만원 잡은 거는 굉장히 좀 준수하게 가격이 좀 보편적으로 잡힌 거고 시세도 다 준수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 백호나 주작, 현무, 삼서버는 다 괜찮은 것 같음. 예. 무자본이면 생 무자본이야. 그러면 어떤 거 봐야 돼요? 닥치고 이제 노가다 템들도 봐야 돼. 내가 초반에 시작했을 때 파르파티 시작하고 파르파티에서 업그레이드한 게 광탄취사지. 광탄취사부터 보통 근원부터 켤 수 있어. 근원. 아니면 선조석. 선조석 시대 보라고. 백호 140이야. 끝났어 여기서. 여기서 끝났다고. 백호 청룡부 5.7이야. 청룡부 보통 무자본 하시는 분들 뭐부터 맞춰? 뭐야 그 정령 맞추고 청룡부 보통 산단 말이야. 음양사랑. 끝났다고. 끝났어 그냥. 굳이 설명 안 할게. 이런 시세들 봐봐. 청룡부랑 음양사 3.2. 내가 봤을 때 음양사는 현무 빼고는 다 거기서 또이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내종구서 8.1, 8.5. 현무 서버가 다 또이또이고 이거. 보고 가시라고.
해도 괜찮다고 한 번만 더 하면 그게 네 유언 될 줄 알아라.
서버를 선택할 때. 근데 이제 여기서 인원 따지고 보면요. 인구수 따지고 보면 그냥 백호 주작 걸러. 인구수 따지고 보면 백호 주작 거르고 현무부터 생각을 해. 현무, 청룡, 봉황 이러면서. 예. 인구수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백호 주작 걸러요. 무수히 많은 서버 이벤트 했었죠. 그때마다 파거에서 하는 게 뭐야? 서버 이벤트 참여율 조사라고 있어요. 그때마다 이제 통계를 내요. 이때마다 부동 1위가 항상 백호였는데 최근에 주작이 좀 1등 할 때도 있었고, 왜 그러냐면 백호는 좀 고인물 분들이 좀 상대적으로 많아. 그 거린이 분들이 많이 하셔가지고 백호가 좀 참여율이 좀 저조해. 주작 1등으로 많이. 그래도 인구수는 일단 백호가 단연 1등이에요. 그 다음에 주작 2등이고, 그 다음에 현무 3등이고, 그 다음에 청룡 4등이고, 봉황이 5등이에요. 예. 그 다음에 해태 6등으로 알고 있어. 근데 요즘에는 모르겠어. 요즘에 봉황이랑 해태랑 요즘 모르겠어요. 이건 잘 모르겠어. 아, 이게 저번에 참여율이 해태가 좀 더 높더라고. 약간 봤을 때. 예.